안녕하세요. 모두의 코인입니다. 수수료를 업계 최저 수준인 현물 무료, 선물거래 메이커도 무료, 테이커를 영 점 영일로 인하한 해외 거래소 엠이엑스씨에서 이벤트로 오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신규 가입자에게 선물 체험금을 무려 삼백 달러 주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거래소에 가입하고 KYC 인증만 하면 받으실 수 있는데요. 삼백 달러면 지금 환율로 약 사십만 원입니다. 가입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십 분이면 되고 초보분들도 넉넉 잡아 삼십 분 정도로 사십만 원을 받을 수 있으니 잠시 시간을 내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 아래에 있는 더 보기에서 링크를 눌러 가입하고 KYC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. KYC 인증이 완료된 후 삼 일 이내에 지급되고요. 말 그대로 체험금이기 때문에 바로 출금은 안됩니다. 지급받은 후 칠 일 이내에 사용해야 하는데요. 선물거래하는 분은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. 위험한 선물거래는 하기 싫은 분들은 안전하게 현금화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바로 양방향 포지션을 잡는 건데요. 엠이엑스씨에서는 양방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오른다는 롱 포지션과 가격이 내린다는 숏 포지션을 동시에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삼백 달러 체험금을 받았다면 백오십 달러는 롱, 백오십 달러는 숏에 걸면 됩니다. 체험금은 손실을 보았을 때 가장 먼저 사용되는데요. 롱과 숏 둘 중에 하나가 청산될 때 체험금부터 먼저 사용이 되고 나머지 한쪽은 현금으로 수익이 나게 됩니다. 이렇게 현금화를 해서 출금할 수 있는 것이고요. 한쪽에서 손실이 백오십 달러 났으면 이것은 체험금에서 먼저 사용되었겠죠. 아직 사용해야 할 체험금이 백오십 달러 더 남아있기 때문에 한쪽은 손실을 보고 한쪽은 수익을 보는 양방거래를 한 번 더 해서 체험금을 모두 사용하고 현금으로 백오십 달러를 한 번 더 수익 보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가입하고 KYC 인증 완료한 뒤에 받은 체험금으로 선물거래 두 번이면 현금화할 수 있는 삼백 달러, 약 사십만 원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. 가입 시 중복가입이나 공유기 사용, 동일 아이피 사용 등 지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사항을 잘 읽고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